여러분, 이제 제가 그 바로 연속해서 찍거든요. 지금 이렇게 왠지 모르겠지만 바로 연속해도 이렇게 잘 뭉치는 것 같아요. 한번 부숴볼게요. 이게 부어야 해요. 이거 꼭 이렇게 완성되고 꼭 부어야 하나요? 하시는데, 네. 저 그냥 안 만들려고 했는데. 계신 분들 많으신데, 저 다음에 가루국 살 예정이에요. 저 언니 학교, 아니, 저희 할머니 집 가는 길에 그 화장품 가게가 있거든요. 근데 그쪽에요, 그 초밥 만드는 거 있잖아요. 양띵님이, 양띵 사생활에서 하신 거. 네. 그거 때문에 알게 됐는데, 가루국을. 그것 때문에 엄마가 양띵 싫다고들 하셨는데, 양띵이 싫다고, 양띵, 오늘은 싫다고 너무 가루국을 왜 알려줬대 하면서 좀 싫어하신 적도 있었는데, 이제는 괜찮아요, 양띵. 그리고 양띵님이라고 부르지 말고 양띵이라고 하래요, 그냥. 언니, 아니, 엄마가. 뭐 존경하냐고, 님이 이게. 선생님은 그냥 이렇게 선생님이라고 하면 안 되니까 그러는 거지. 선생님을 존경하면은 선생님이라고 해야 하는데, 근데 선생님은 선생님을 존경하니까 선생님을 붙이는 거고, 만약에 하느님도 있잖아요, 국가에. 그때도 하느님이라고 하잖아요, 님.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 처음 만난 사람은 다 그렇지만, 그래도, 뭐, 양띵님! 양띵님이죠? 하지 말고, 양띵이죠? 라고 해요. 그냥 전, 여기다가 핸드크림 이제 넣을게요. 잘 섞인 아니, 핸드크림 아니라 로션 넣을게요. 계속 크림을 핸드크림이라고 하네요. 계속 핸드크림이라고 해요, 제가. 이게 여러분들이 아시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거 제 출처입니다. 이거 출처 진짜 저고요. 이거 진짜 제가 발명해낸 겁니다. 있을 수도 있는데, 얘 원래는요, 얘 10만 명 특집으로 하려는데, 아니, 여러분들이 계속 아 진짜 10만 명 되지도 않은 10만 명을 뭔 바라면서 그래요 하시는 게 충격이 받아가지고 그만두려고 했다가 응원의 말이 많이 갑자기 달렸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말 쓴 사람도 아 죄송해요. 그냥 10만 명 될 때 하셔도 돼요. 뭐 100년이 걸리든 천년이 걸리든 약속은 약속이니까 하시면서 괜찮은 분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지금 할게요 라고 했는데 진짜요? 감사합니다 했어요. 그래가지고 저 그때 너무 기분이 약간 더 좋았는데 이렇게 너무 잘 흐르고 너무 손에 묻으시면 안 돼요. 지금 너무 잘 흐르고 손에 묻는데 물이 많아서 그래요. 물은 많이 하시면 안 됩니다. 물을 좀 넣어서 저는 배로 늘렸잖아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배로 늘리셔야 합니다. 이게 안 되시면요, 따로 다른 통에 빼서 섞고 넣고 또 다른 부분 빼서 섞고 넣고 빼서 섞고 넣고 하시면 돼요. 그러시면 돼요. 이렇게 잘 흐르죠. 이렇게 잘 흘러요. 기존의 젤리 몬스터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한 개는 제 손으로 하고 한 개는 도구로 할 건데, 일단 얘는요 여기 시작. <laughs> 뭐지? 갑자기 끊겼어요. 너무 흥분해서. 시작. 벌써 이렇게 다 흐르고 있는데 저는 지금 요 액괴가 좀 더 제가 만든 게 좀 더 좋다 지금만. 네, 나중에 지나면, 시간 지나면요 그냥 똑같아져요. 완전 느낌이 비슷한데, 느낌은 같은데 부드러움이 달라요. 부드러움. 얘가 좀 더 잘 흐르고 부드러움이 달라요. 얘는 다시 넣고 크림, 또 로션을 넣어요. 이제 핸드크림은 안 될 것 같아요. 핸드크림 안 되고 선크림이랑 로션만 됩니다. 이거 초을님께서 하신 것 같기도 한데, 초을님이요 좀 많이 올려가지고 제가 못하긴 했을 수도 있고 아이스마카롱님도 그렇고 뭐 마대님도 그렇고 오핑님도 그렇고, 그래서 저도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저는요 보고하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은 제 출처를 할 거고요. 일단 제 출처고요.
나중에 그거는 추천은요, 다른 사람 있으면 댓글로 써주시면요, 제가 그거 설명에다가 죄송하다고 바꿔드리고, 그리고 꾸리님도 하셨을 수도 있는데 아무튼 출처 잘 말해주세요. 그리고요, 설명 못 보시고 화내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설명 안 보셨으면 그렇게 말하지 말아주세요. 지금 보시면요, 이렇게 연한 하늘색이 돼요. 약간 연두색 빛이 나야 하는데 하늘색 빛도 약간 나서 연한 하늘이라고 그냥 할게요. 아무튼 되게 좋아요, 지금 느낌이. 네, 꼭 파랑색이나 그 형광펜, 이 고체 형광펜 있는 색깔로 하셔야 합니다. 저는요, 좀만 더 넣어서 섞어요. 일단 여러분들이 너무 빨리 끝내지도 마시고 너무 늦게 끝내지도 말라고 했거든요. 여러분들이 구독자님들도 그렇고 좋아요 누르신 분들도 그렇고 그냥 댓글만 하신 분들도 그렇고, 그래가지고 저 방송에 신청 가능해요? 방송에는요, 슈멜티비 체리로 올라갈 예정입니다. 슈멜티비 체리 치시면 저 나와, 아니 체리님 나오거든요. 저랑 똑같은 계정이죠. 슈멜티비 체리인데 저도 체리잖아요. 근데 지금 여기서는 김혜숙이고, 그렇지만 저는 원래 제가 그 사람이에요. 죄송한데 제가 그 사람이에요. 이거 원래 밝히지 않으려고 했는데 그냥 밝힌 겁니다. 죄송해요. 잠시만요. 엄마가 부르셔가지고 잠시. 아마 저랑 저희 언니랑 다 부르신 걸 거예요. 저한테는 딸이라고 부르셨거든요. 언니한테 이름 부르셨고. 맞나? 아닌가? 엄마가 내 별명 부르신 건가? 잠시만요. 여러분들, 저 지금 피아노를 가야 해요. 일단 고체형광펜은 제가 미리 방금 전에 막 우려줬는데 일단 진하게 약간 우려주셔야 됩니다. 저 그리고 퀴즈방 있을 거거든요. 제가 이제 만들 거거든요. 퀴즈방은 따로 올릴 건데 퀴즈방도 많이 봐주세요.
퀴즈방은 1, 2, 3, 4, 5, 6, 7, 8, 9 그거 다 순서대로 써주셔야 해요. 퀴즈방 있는 거 하면. 이거를 나중에 찍었어요. 그거 퀴즈방보다. 퀴즈방 지금 제 파일에 있거든요. 동영상 파일에 지금 있는데 이렇게 완성입니다. 이게. 이게 끝이라고? 네. 벌써 끝났어? 헐, 대박. 네, 벌써 끝났어요. 와. 와. 죄송해요. 계속 떨어져요. 지금 20분 정도 했는데요. 저는요, 이거 동영상 찍느라 그랬지, 원래 평소에는요, 이거는 10분 정도밖에 안 걸려요. 여기서 잠깐, 이 상태에서 그냥 있으면 섭하지. 아까 전에 이 보라색 통에 넣어주었던 액체 괴물을 조금 아주 소량 꺼내서 뜯어주어야 한다고. 여기에 4분의 1도 아니야. 4분의 1도 너무 많은 거라고. 많아, 많아, 많아. 너무 많잖아, 너무 많잖아. 너무 많아, 너무 많으면 안 돼. 너무 많으면 안 돼요, 이게. 그러니까 이거 넣고 아주 조금 더. 엄마야, 엎어진다. 제가 몸으로 막았어요. 카메라가 제 몸보다 작으니까. 당연히 작지, 카메라. 카메라가 저는 핸드폰 카메라 그거 쓰거든요. 이렇게 완성입니다. 이거는 마지막 편 그거 완결편 봐주세요. 완전히 완전히 결판을 낸 거. 맞죠? 퀴즈방은 오늘 찍었어요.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 방치해놓으시면 엄청 좋게 된다고. 아니, 방치해놓으면 엄청 좋게 된다고. 빠이빠이.